아, 현기증 난다.
어, 입술 부은 것 봐.
안녕하세요. 졸려. 로로 밍그로로. 오늘은 뭘 할 거냐면, 오늘 밍그리한테 뭘 할 건지 말을 안 해줬어요. 뭘 할 거냐면은 지금이 열 시, 열 시인데 음, 저녁을 안 먹었어.
네. 배고파. 배고파.
그래서 그리고 오늘 위장을 터뜨릴 거예요. <laughs>
저 매운 거 좋아해요.
이거 봤어?
뭐야?
요즘 유튜버들은 한다는 불마왕.
이게 뭐야? 불마왕, The Devil of Fire.
최근에 불마왕 챌린지라고 다 아실 텐데 너무나 해보고 싶었어, 이런 거.
어, 나도.
<laughs> 개, 배고픈데 개 피곤해. 먹어봅시다. 안 남기고. 이거를 먹어볼 거고, 얘가 지금 만 사천사백사십사.
칼로리?
아니 이거 어떻게 읽어? 에스에이치유? 슈. 매운 그 단위라는데?
스파이시?
근데 얘가 만 이천이야. 만 이천. 얘도 도전하는 비빔면. 불닭 비빔면. 해봅시다. 요리.
이거는
그냥 한번 사봤어. 별로 안 매울 것 같아. 한번 해봅시다.
피똥?
가보자고. 맘대로 돌아. 왜 샀어? 이거 샀어.
어, 예쁘다.
이거 그릇이래.
맛있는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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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별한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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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을 주세요.
많이 피곤했냐?
당근, 당근. <laughs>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, 아기 상어 뚜루루. 뭐지?
배터리 아껴.
사람 준비가 안 돼 있어. 네.
아니 이것도 매울까봐 걱정돼. 소스가 이렇게 생겼는데.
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보면은 조절해서 먹는 거래요. 그럼 우리는 더 더 더 매운맛까지. 저는 스티커를 떼지 않았어요.
아니 지금 지금 아예 안 떼야겠다. 이따가 그냥 깔끔하게 떼. 저거 떼.
너무 좋아.
옆에 있는 거 떼.
제가 스티커를 아 <laughs> 매운 거 홀리 스파이시. 뭐야, 왜 안 나와? 끝까지 다 털어. 털어. 털어.
Turn it up.
털어.
Turn it up.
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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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Turned up.
야, 불마왕 이거 생으로 먹었는데 되게 맛있는데?
네. 뭐야?
봐봐.
이거는 워닝?
봐봐.
워닝. 이건 먹으면 안 돼.
컨셉 이상하게 잡았네 이분.
The spiciest ramen in the world. 빨리 이거랑 컬러감, 컬러감.
이 색깔 왜 이래? 우와! 색깔 봐. <laughs>
오.
어우, 매운, 매운 냄새.
이거 맵다 이거. 이거 느낌적으로 이거 왔다 지금.
맛있겠다. 이거 적은 거 내가 먹을래.
국물 더 많다던데.
나 좀만 먹을 건데. 살짝!
음료수도 준비했고 먹어볼 거예요.
이제 라면을 다 익었어요. Shake it, shake it.
저거 도전장.
Everybody.
저거 도전장. 이게 도전장이래.
도전장. 아, 매워.
진짜로 냄새부터 매워. 야, 나 안 먹었는데 왜 땀나지?
이게 불닭이고요. 얘가 그 뭐시냐. 얘가 불마왕, 얘는 매운 불닭. 아니다.
더 매운맛
더 매운맛. 그래서
먹어봅시다. 이게 제일 기대돼.
한, 한 조금만 먹어야지.
응? 맛있는데? 이거 살이 들면 큰일 나겠다. 혀가 아픈데 점점.
맛있는데?
내 생각에 지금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. 음. 야, 근데 개인적으로 면이 너무 맛있다. 나 먹지도 않았는데 냄새 맡을 때부터 땀났다.
음, 맛있어. 안 매운데?
안 맵다고? 먹을 순 있어 근데. 좀 땀나지? 맛있거든?
응.
땀 봐.
맛있는데?
땀 봐. 아, 엄청나.
맛있는데?
야, 이거다. 국물이다.
맞다.
우리 음료수 언제 뜯어요?
아, 매워.
틈새라면 처음 먹었을 때 기분이야 이게. 어, 어, 이렇게 매운 게 있어?
음, 맞아.
하는. 근데 먹을 수 있어. 맛있어. 맛있게 매운 게 있어? 이런 느낌인데. 와, 와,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매워. 와, 맛있다. 이 마지막에 남은 이, 이 국물이 너무 매워. 차가운 거 먹자. 차가운 거.
아, 매워.
어, 야, 매워.
사랑해요, 밀키후.
간다! 이게 더 매워. 미안하다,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지? 음. 어, 잠깐만. 너 왜 괜찮냐? 아. 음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와. 난 안 될 것 같아. 먹어볼까? 음, 별거 아니지. 음. 먹을 땐 되게 맛있다. 혓바닥 긁고 싶어.
오, 입술 필러 맞은 것 같아.
Nope. 아. Nope. 아! 아. 이건 뭐야? 혓바닥이, 혓바닥이 진정이 안 돼. 이건 별로 안 맵다. 이건 왜 이렇게 시뻘게?
I'm done.
아, 질 수 없지 또.
아씨, 살찔 뻔.
아니 왜 우리 둘 다 너 입이 왜 이렇게 빨갛냐? <laughs>
어, 입술 부은 것 봐. 어, 이쁜데?
이 부은 거 봐. 난 원래 매운 걸 못 먹어. 아, 입술이 불난 거 같아. 그럼 우리 그럼 이것만 딱 정해보자. 뭐가 제일 맛있었어?
저는 불닭 비빔면이 제일 맛있었어요. 왜냐면 달고요.
음, 새콤.
새콤달콤하고 또 이게 먹을 때는 매운 걸 잘 모르는데 정확히 십 초 뒤에 옵니다.
저는 불마왕이 제일 맛있었는데 면이 맛있는데 저게? 불닭볶음면이 난 제일 매운 거 같아. 솔직히 말하면.
왜냐면 우리가 불마왕은 물을 먹고
차가워서. <coughs> 아, 물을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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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어떻게 해봐.
불닭 <laughs> 좋네.
아, 현기증 난다. 오늘은 이렇게 불마왕이랑 불닭 비빔면, 더 매운맛 라면, 컵라면을 먹어봤는데 남들, 남들 다 먹으니까 궁금해서 해봤어요.
더 화끈한 도전을 원한다면 도전장을 넣었어요. 그래서 넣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지금까지 잘 먹었고요. 지금까지
아, 민글 좀 해줘. 에이씨, 에이씨, 에이씨.
<laughs> 지금까지 <laughs>
<clears throat> 지금까지 민글,
지금까지
지금까지 로로 밍그로로.
밍글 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정말 매운맛에 라면을 세 종류나 먹어본 밍글로로였습니다.